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민수기 3장 40절에서 45절을 묵상합니다. 오늘은 2023년 1월 5일 목요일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22,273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273명이 더 많은즉 속전으로 한 사람에게 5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20게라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1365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 오늘의 본문은 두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생명에 대해서 당신의 소유권을 주장하십니다. 그 이유는 유월절이라고 하는 유대의 처음 태어난 생명들이 다 죽던 날 밤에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스라엘의 처음 난 생명을 보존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자들의 계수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본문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해라 라고 이제 한 달 이상 되어지는 남자 아이들 중에 첫 번째 태어난 아이들을 계수한 거죠. 그렇게 다 계수해서 보니까 22,730명이었다고 숫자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처음 태어난 자들을 계수하게 하는 이유는 그들을 이제 레위인을 대신해서, 레위인으로 그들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선언하는 부분을 이제 구체화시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처음 태어난 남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니 27,273명이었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그렇게 이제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 1개월 이상 된 남자 아이들과 레위인의 사람의 숫자를 이제 비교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사람들을 대신해서 레위인이 하나님의 것으로 대신 대속되어져 구별되어져 하나님에게 속한다라는 선언을 받았으니까. 그런데 이제 계수된 레위인의 숫자, 레위인은 이제 1개월 이상의 모든 남자들 계수한 숫자인 거죠. 그 숫자보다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의 숫자가 273명이 더 많았다. 초과했다는 것이죠. 그렇게 초과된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제 성소의 세겔이라고 하는데, 이 세겔이라고 하는 것이 고대에는 금화의 단위라기보다는 무게인 거죠. 그래서 대부분이 이제 어떤 돈들을 계산할 때 무게의 단위로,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어떤 동전의 구체적인 단위가 있었다기보다는 무게로 동전을 가치를 이제 계산하는 부분이 있어서 세겔이라고 하는 부분의 무게, 그리고 이제 이 일반 세겔이 아니라 성소의 세겔이라고 할 때에 나오는 가치가 사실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세겔은 20게라라고 그래서 이제 게라라는 또 다른 이 동전의 단위가 나오는데 한번 구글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속전으로 드리게 하고, 그 속전으로 받은 금액이 이제 성소의 세겔로라고 하는 거죠. 성소의 세겔, 일반의 세겔이나 장사할 때 쓰는 세겔과는 다른 무게로 1365 세겔을 받아서 그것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에게 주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이제 율법과 관련해서 계속 나오는 부분이 여호와의 말씀대로라고 하는 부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여 그 일들이 진행되어졌다라고 강조되어지는 부분이 오늘 본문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에 처음 태어난 자들을 레위인으로 대신하여 하나님의 것으로 취하고 남은 숫자의 사람들은 속전으로 성소의 세겔로 5세겔을 내게 하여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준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우리의 생명과 재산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맏 아들들과 가축의 맏배에 대한 소유권을 선언하시는 근거는 출애굽 구원, 즉 애굽의 장자와 가축의 맏배가 죽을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로 죽음을 면하고 애굽에서 탈출한 사건을 기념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출애굽 이후 이스라엘 백성의 생명과 가축은 하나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장자와 가축의 맏배를 자신에게 돌리라고 하심으로 이스라엘 전체에 대한 자신의 소유권을 상기시키십니다. 시간이 흐른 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맏아들 대신에 레위인을, 일반 가축의 맏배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자신에게 돌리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존재가 바뀌었을 뿐 이스라엘 전체의 생명과 재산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의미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져서 회막에서 봉사하는 레위인들을 보며 자신들의 생명과 재산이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했습니다. 우리도 죄와 허물로 죽어 있다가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시는 생명을 얻어 다시 살아난 존재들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자신의 생명과 재산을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선물로 알고 청지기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재물을 사용합니다. 그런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구원하신 백성 모두에게 예외 없이 하나님의 소유권을 주장하십니다. 이스라엘의 맏아들의 수를 세니 레위 지파 남자보다 273명이 더 많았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레위인이 대속하지 못한 273명에 대해서 성전 세겔로 5세겔의 속전을 받아 제사장에게 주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이스라엘의 맏아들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는 맏아들이 대표하는 이스라엘 백성도 예외 없이 하나님께 드려졌음을 의미합니다. 구원받은 나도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교역자들이나 전임 사역자 혹은 몇몇 특별한 사람만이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해야 한다고 여기면서 나는 그런 의무에서 제외되거나 벗어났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른 사람들의 신앙을 논평하고 헌신을 평가하기 전에 나는 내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있는지를 점검해 봐야 하겠습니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레위인들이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들을 대신하여 하나님께로 분류되어졌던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하나님 앞에서 처음 난 자를 대속하고 또한 나를 대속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되어진 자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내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고 누구에게 속한 자인지를 분명히 알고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